이어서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약바이오 업종을 이제 들여다보면요. 일단 화이자가 좀 빠졌고요. 지금 경구용 치료제에 대한 부분으로 지금 이 무거운 게 이제 10% 넘게 이제 올랐었는데, 일단은 SBS 이제 보도가 나왔었죠. 그래서 지금 내부 조작이다, 임상, 지금 규정 위반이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게 받아들여지면은 결국은 이제 허가 취소까지 이제 갈 수 있는 포인트인데, 일단은 언론을 통해서 그렇게 막 지금 보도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코로나로 신음하고 있는 가운데, 마땅한 대안이 없는 거 아니냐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일단은 지금 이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경계심은 일단 있겠죠. 그래서 일단 백신을 맞는 거는 이제 개인의 선택입니다만은, 그리고 이제 이게 뭐 해고라든지 무급 휴직, 이런 또 안 좋은 이슈까지 같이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직도 백신은 불안전하다. 그리고 부스터샷에 대한 부분들도 일단 주저하는 마음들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매년 맞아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 부작용에 대한 부분들을 들어보면은 쉽지가 않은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백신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조금 그런 분위기다라는 대목들. 지금 모더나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3%대, 지금 백신 관련한 주들 그렇게 힘을 못 쓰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 <clears throat> 지금 오늘 이제 새벽에 이제 유럽에서 렉키로나 관련한 이제 소식이 나오다 보니까 오늘은 좀 항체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달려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라이 릴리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자진 사퇴를 했고, 어찌됐거나 지금 일단 국내에서는 반응은 뜨겁게 달려주지 않을까 보여지는 대목이고요. 그러면서 오늘 지금 미국 내용에 대한 이제 브리핑을 보시면요. 테슬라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주가 지분 매각에 대한 부분들, 지금 요거에 대한 부분들은 너무 이제 유명해져서 잘 아실 걸로 예측이 되고요. 그리고 화이자에 대한 긍정적 데이터, 일단은 분위기는 좋은데, 일단 주가는 쉬어가는 분위기다 라는 부분들. 그리고 로블록스에 대한 부분들, 지금 이제 매출 폭등에 대한 부분들 드디어 지금 싸졌다라는 부분들로 올라왔고요. 지금 페이팔은 지불회사의 실망스러운 연간 전망이 안 좋다라는 가이던스가 나오면서 폭락을 했다.
그리고 이제 AMC 지금 이게 우리나라 치면은 영화관이죠. 뭐 이제 CGV라든지 이제 메가박스 이런 건데, 지금 하락을 했다. 일단 밈주식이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막 작전을 올렸죠. 이런 대목들을. 그리고 지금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굉장히 지금 급증을 하고 있고, 미국 금융주 금리는 뭐 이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올릴 거는 같습니다. 지금 일단 인플레에 대한 부분들 또 이제 금리가 싸다라는 또 인식이 있기 때문에 언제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올릴 거는 올릴 것 같다. 지금 이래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유가가 좀 올랐네요. 유가가 크고 우리나라도 지금 기름값에 대한 이슈가 또 큰데, 지금 요대 뭐 금값도 좀 올라갔고, 또 이제 지금 이런 상황이다. 그리고 지금 로빈후드에서 암호화폐 지갑 대기자 명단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후끈 달아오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한 이 정도 볼 수 있겠고, 일단 우리 시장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일단은 지금 메타버스 관련해서 지금 또 좋은 대목이 나왔는데, 두나무 성장성의 100배 대박난 벤처 펀드 이례적 현물 청산에 대한 부분, 매각 없이 주식 보유. 지금 이걸 절대 팔 수 없겠죠. 두나무는 지금 엄청난 지금 기업이 됐고, 강남 노른자 땅에 지금 빌딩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MZ세대들 할 것 없이 중장년들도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금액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비트코인이 지금 8천만 원을 뚫었고 앞으로도 지금 강하게 가는 거 아니냐. 일단은 또 이제 파월 의장에 대한 또 발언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규제에 대한 강력한 드라이브, 요것도 있지만은 일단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등해서 굉장히 잘 간다. 최근에 이제 솔라나라고 해서 이더리움 킬러라는 대목이 있는데, 일단은 지금 그것도 지금 이제 에스파 NFT 제작에 대한 부분도 언급이 됐죠. 그래서 이런 대목이 있는데, 일단은 이더리움보다는 불안정하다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코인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그런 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 카카오 계열이라고 할 수 있는 두나무가 지금 이제 미국에 상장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지분이 한 20% 정도 있다라고 보니까 앞으로 이제 NFT 시장에 대한 부분들이 <clears throat> 굉장히 또 커나갈 것이다 라는 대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카카오에 대한 폭등 기대감은 저는 이제 NFT 두나무 상장, 또 이제 하이브하고에 대한 협업, 거기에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카카오 지금 물리신 분들이 많이 또 심상하실 텐데 좀 길게 보자 라는 부분들, 그리고 외인 기관이 또 들어왔어요. 들어왔고 해외 시장 공략에 이제 박차를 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이 새로운 신세계 1400조, 1700조, 2000조 시장 굉장히 또 기대감이 있다라는 부분들 지금 요래 보이시고요. 그리고 어제 상한가를 쳤던 갤럭시와 머니트리, 지금 NFT 대장주로서 역할을 하고 있고, 지금 오늘 또 이제 로블록스가 일단 히트를 쳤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오늘도 굉장히 또 지금 관련한 부분들, 일단은 자이언트 스텝이 일단 관심이 가죠. 그리고 지금 또 이제 흐름이 좋은 덱스터 같은 경우 지금 요 대목도 조금 반등이 크게 나오지 않을까. 오늘은 지금 로블록스 빨로 <clears throat> 메타버스 관련한 주 뜨겁지 않을까 예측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밤사이 새벽에서 지금 렉키로나 관련한 소식이 나와줌으로써 셀트리온 삼형제가 이제는 좀 달려줄 타이밍이 아닌가 싶은 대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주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셀트리온 관련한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럽 첫 항체 치료제 사용 임박, 봐도 봐도 이제 기분이 좋은 기사죠. 일단은 제목마저 마음에 듭니다. 렉키로나 유럽 첫 항체 치료제 사용 임박에 대한 부분. 그래서 챔프 승인 권고 이어 이번 주 승인 전망. 지금 원래 치료제 이제 허가 위원 회에 대한 부분들 언급이 됐고요. 그야말로 초일 읽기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유럽 내 첫 정식 항체 치료제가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거의 이제 밥이 다 됐다, 무르익었다 라는 대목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결격 사유가 없는 한 없죠. 지금 현재 지금 안정적인 약도 없을 뿐더러 지금 이것만치 지금 안정적인 약은 없다. 지금 뭐 화이자 화이자 하는데 지금 부작용에 대한 기사가 지금 보기 싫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지금 보상 문제도 굉장히 또 가슴 아프고 지금 우리가 해결해야 될 숙제 같은 거죠. 그래서 애시당초 이거에 대한 부분들 분별할 수 있는 뭐 진단 키트 같은 게 없다라고 하면은 지금 상당히 지금 이거는 큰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협회에서도 계속적으로 지금 이거를 우선 투약을 시켜라 라는 발언이 나왔고요. 또 이제 항체 치료 센터 이 건립에 대한 부분들 국민 청원이 들어간 상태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재난지원금보다는 지금 이런 걸로 잡아나가는 게 훨씬 더 큰 이득이 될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돼요. 지금 자영업자들이 이제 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데, 일단 우리가 가지는 약을 지금 10분 활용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여지는 대목이죠. 예. 그리고 지금 로이터에 따르면은 중증 감염 위험이 있는 환자 치료에 대한 사용이 될 것이다. 그리고 리제네론 또 로슈에 대한 부분들도 이어질 것이다. 좌우지간 첫 지금 요게 굉장히 또 큰 관전 포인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왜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면요. 지금 이제 프랑스 독일 여행했는데 경악할 수준 쏟아진다. 그래서 코로나 진앙지, 진원지라고 해서 WHO에서 또 경고를 했죠. 그래서 with 코로나를 막 갔지만은 너무 성급했더라. 그리고 이건 아니더라. 지금 백신 두 번, 세 번 맞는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다. 라는 부분들, 먹는 치료제 사용 권고라고 하지만은 일단 안 났고요. 부작용에 대한 석연치 않은 보도들이 나오고 있고 내부자 폭로까지 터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항체 치료제는 안전하죠. 안전하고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은 흡입형까지 나와준다. 라는 부분들. 그러기 때문에 뭐 일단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지금 항체 치료제가 지금 좀 팔려주지 않을까 라는 부분들. 그래서 일단은 참고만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WHO 또 존스 홉킨스대 자료를 인용해 보면은 2억 5천만 명을 넘어섰다. 그래서 지금 중국도 이제 확산세가 늘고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뭐 보도는 뭐 몇십 명 안 됐다라고 하는데 그게 진짜인지 뭔지는 모르겠고 일단은 좀 그렇죠. 음흉합니다. 일단은 공산국가 통제권 안에 있기 때문에 정확한 데이터인지는 모르겠고 지금 유럽 내의 상황이 지금 심각하기 때문에 결국은 지금 EMA 승인 나면은 약속대로 좀 구매를 해주지 않을까 싶은 대목이에요. 그리고 머크 이제 화이자 경구용에 대한 부분들 지금 승인을 냈는데 일단 부작용에 대한 부분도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이다 라는 부분들. 일단은 약이 나왔고 승인에 대한 부분들이 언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분 좋은 상황인 가운데 중요한 건 뭐죠? 예, 고점을 뚫어야 되겠죠. 뚫지 못하더라도 이 언저리에서 놀아야 지금 주주들이 일단은 안심하고 같이 동참하는 분위기를 느낄 것이다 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여기 있다가 가볍게 또 이제 합병을 해주면은 쭉 치고 올라갈 것이다. 그러면은 이제 승계도 자연스럽게 마감이 될 것이고, 지금 이제 전진 가도 지금 굉장히 또 치고 나갈 재료들이 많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대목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